벌써 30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밖에 나가면은 저분이 선배인지 후배인지 이제 분간이 안 될 정도로 막 그렇게 세월이 흐른 것 같습니다. 저도 직장 생활을 한 13년 정도 하다가 막 13년 정도 하다가 쫓겨났을 때 저희 집사람이 그래도 버팀목이 되어준 게 지금 생각하면 정말 고맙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때 그만뒀을 때 아무런 말 없이 힘이 되어주고 또 아들 둘이 쑥 잘 낳아가지고 잘 키워가지고 착하게 키워준 것만 해도 정말 고맙습니다. 마누라 정말 고마워.
자, 반갑습니다. 제 모습하고 같습니까, 지금? 많이 변했습니까?
잘생겨졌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30년 정말 그 감회 깊은 그런 마음으로 어제 저녁에도 잠을 그냥 설칠 듯이 오늘 이 행사를 참석하게 됐는데, 아, 정말 그 저 인생의 수필 같은 30년을 아마 되뇌인다면 끝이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당번 까먹었습니다. 군번은 묵직하게 3615번입니다. 그래서 후방에서 대구 54단 후방에서 해안대에서 근무했습니다. 그래서 군대 생활은 좀 열심히 못했습니다. 열심히 하려는데 바닷가라서 그 전복 잡아먹고 물을 잡아먹고 <laughs> 낙지 잡아먹고 <laughs> 그랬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김우돌입니다. 이렇게 하다가는 저녁을 한 12시 정도 돼야 먹을 것 같아서 말을 작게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안녕하십니까. 84번 박병찬 국회의원입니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 뭐 여기 창원을 이제 떠나가지고 지금 그 경기도 성남에서 공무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마 동기들이 24기 우리 창원대 동기들이 마산 시외버스 터미널 앞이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거기서 임관제를 하고 떠나고 나서 다시 이렇게 한 자리에서 모이게 된 게 지금 30년이 지났다는 게 참 감동스럽고 그렇습니다.
아, 이래 못생긴 놈, 자. 야, 자, 제 아내 박현숙입니다. 제 큰딸 배수빈입니다. 제 둘째 딸 배정빈입니다. 배정빈이는 작년에도 여기 와가지고 여기서 공연을 했던 그 아주 재능이 다양한 제 딸입니다. 자, 제가 오늘 꽃다발을 전달해 준다네요. 24기 전체가 받는 걸로 하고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 읽어주실래요?
제가 급하게 쓴 편지인데요. 아버지, 지난 30년 동안 누구보다 치열하고 멋지게 살아오셨던 당신, 그 시간은 단 한 번도 헛되지 않았다고 제가 자부합니다. 아버지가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사랑합니다.
당번 86번입니다. 무지 그 귀한 당번인데 이거 받을 때예요. 성이 기역입니다. 그래서 행정학과 1번입니다. 당번 받으러 뛰어나가다가 대장이 코앞에 들이받아가지고 제가 10원 받아 맞고 받은 당번 86번입니다.
올리겠습니다. 안명규입니다. 정말 반갑고 귀한 자리인 것 같습니다. 저도 그 임관 30년, 졸업 30년 만에 처음 보는 얼굴들이 좀 많습니다. 30년 긴 세월이죠. 앞으로의 그 남은 30년 또는 40년, 50년 그 인연 소중히, 소중히 여기고 살아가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멋있습니다.
저는 그 소위 말해서 창원대 ROTC 쪽에서 잡가에 속하는 독어독문학과 <laughs> 김진수입니다.
자,
저는 에피소드 몇 가지만 소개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그 지정우 그 동기의 부인이 그 이말숙이가 김말숙이 김말숙인가 그런데 제 집사람하고 그 같은 회사에 다녔고 그 제가 먼저 사귀고 소개를 해줘갖고 저리 맞아떨어지고 요리 맞아떨어지고 요런 케이스가 됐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거 나오노?
예, 선배님, 이 귀한 자리 30주년에 저는 여기가 너무나 편안한 자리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많은 분들과 늘 자주 하셨던 분들하고 같이 하니까 정말로 편안하고 좋습니다. 제가 ROTC를 하면서부터 오늘까지 인간하고 1사단에 있다가 저는 1사단에 있으면서 그 백도 OP에서 6개월 동안 또 중위 달고 중대장 생활도 했습니다. 그때 제 밑에 중위 달고 160여 명의 있던 부하들도 제가 한번 6개월 동안 거느려봤습니다.
21기부터 24기까지 우리 동문 중에 우리 기수에 목사가 두 사람이 나왔습니다. 충청 이북 지역의 신앙 상담은 김성주 목사에게 해주시고 그 이남의 신앙 상담은 제게 해주십시오. 저는 진주의 경상대학 맞은편에 열방시민교회를 개척해서 섬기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갑니다. 아이고, 잘하네.
꿈은 하늘에서 잠자고 추억은 구름 따라 흐르고 친구여 모습은 어딜 갔나 그리운 친구여 옛일 생각이 날 때마다 우리 잃어버린 정 찾아 친구여 꿈속에서.
Baby, I see this world has made you sad. Some people can be bad. The things they do, the things they say.
But baby, I'll wipe away those bitter tears. I'll chase away those restless fears and turn your blue skies into gray. Why worry? There should be laughter after pain. There should be sunshine after rain. These things have always been the same. So why worry now? Why worry now? Baby, when I get down, I turn to you, and you make sense of what I do. And oh, it isn't hard to say, but baby, just when this world seems mean and cold, our love comes shining red and gold, and all the rest is by the way. Why worry? There should be laughter after pain. There should be sunshine after rain. These things have always been the same. So why worry now? Why worry now?